11시 22분 33초. 오늘은 7월 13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일반작은 4월 13일날 받았던, 세 달 전에 받았는데 미처 하지 못했던 미션. 그러니까 오늘을 위해서 기다린 거지. 딱, 아, 세 달 뒤에 이 미션을 클리어 해주세요 해가지고 오늘 이제 깨는 거지. 그치. 세 달 만에 보는 일반작입니다. 아무튼 세 달 전에 이 미션 주신 사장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laughs> 어떤 분이 주셨는지 솔직히 기억이 안 납니다. 한 분이 딱 이렇게 주신 게 아니고 여러 사장님들의 이제 원기옥이 담긴 그런 일반작이었는데, 혹시나 어? 난 거 같은데? 하시는 사장님은 꼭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이거 성공적으로 클리어 해보는 걸로. 아, 약하다. 아, 참치 통조림 살 게 없네. 그냥 먹고, 여기는 이비라트 쓰고 가자. 미션이요? 아, 언제나 환영합니다. 달방. 잘생겨지는 폭탄. 아, 파리 배리어? 5만이요? 확인, 확인. 이거 끝나고 다시 한번 미션 봐볼게요. 악마를 갈까 천사를 갈까 고민 중인데 어제 하루 종일 천사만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피맥 나와라. 악마 가는 걸로. 아, 너무 아쉽고. 달방도 가야 돼 그럼. 어? 들어가서 악마를 가면은 보통 게임이 망하거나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야, 이거면 진짜 대만족이지. 야, 9피까지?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하트 아끼자. 이거 먹어서 뼈하트로 들어가면은, 오? 부정 알약? 부정적인 알약을 먹을 때마다? 이거는
오랜만에 알스트에다가 15만 원하는 템 10개면 레이저 모드 부활 없이 깰 수 있어.
알트 로스트인데 레이저 모드요? 아, 일단 확인. 어? 레이저 모드? 너무 오랜만인데 그거? 따끔 한번 해주시고 하트 챙겨서 다시 한번 따끔 한번 해주시고 하트 챙기고 마지막으로 한번 더 따끔 해주시고. 레이저 모드? 너무 오랜만인데? 어? 오버차지 나이스. 파리베리어 먹고 가자. 알스트에 원하는 템 10개면 근데 깨지 않을까? 아닌가? 아, 일단 무조건 깬다는 마인드. 일단 요거 끝나고 미션 정리 좀 하겠습니다. 일단 오버차지가 나왔어요. 배터리를 2번까지 충전할 수 있게 해주는 다이스 한정으로 좋은 템. 다른 아이템은 먹어봤자 아무짝에 쓸모가 없거든요. 아이, 뭘 또 시드가 의심스러워. 다 자연빵으로 하는 거지. 제가 언제 사기치는 거 본 적 있나요? <clears throat> 나이스 소울. 어? 좀 이따 열어야겠다. 거울은 조금 별론데? 아, 이것도 좀 별론데. 우와, 무한 열쇠. 좋고. 어? 가방? 두 개 들 수 있는 거? 요즘 기억력이 또 괜찮거든요? 이거 안 까먹을 수 있을지도? 오? 와일드카드? 가장 마지막에 했던 카드 알약 액티브를 복사해줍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 한번 돌려도 되겠다. 종양 세트. 어허, 여러분. 저 기억 잘합니다. 그러니까 기억을 못하는 이유는 굳이 기억을 못해도 치명적이지 않으니까. 어쨌든 깰 수 있으니까. 내 몸이 그냥 이거를 기억할 그 칼로리를 다른 데다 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잠깐만 채워가야 돼. 혹시 몰라. 굳이 뭐 기억을 못해도 이것 때문에 뭐 게임을 못 깬다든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약하냐? 아, 약해 약해. 돌삼도 떠줘야 되는데 배리어가 나와버렸는데 무조건 떠야 된다. 배리어 먹고 넘어갈 순 없다. 아, 샤스인데 일단 데미지 때문에 먹습니다. 그리고 사거리 샤스 연사 샤스인데 와, 큰일났다 큰일났어. 일단 여기 들어가서 일단 근데 오늘 악마라서 먹으면 안 되는데. 그러네. 알약만 확인하고 넘어가자. 오? 부정 알약. 이거 부정 알약이었어? 빨라지는 게? 혹시 몰랐네. 아, 악마 67%인데 눈치 없게 블라인드가 나왔네. 아, 블라인드 왜 살지? <laughs> 아, 블라인드 왜 살지 진짜? 오늘 치킨 먹긴 했는데 무죄예요. 왜냐면 어제 너무나 힘들었던 나 자신에게 주는 하나의 선물이었기 때문에 오늘 먹은 치킨에 대한 죗값은 묻지 않겠습니다. BHC로 먹었고요. 순살 치킨으로 먹었습니다. 근데 치킨 가격이 무슨 25,000원 나오던데? 이게 맞는 거야? 배달료가 뭐야? 럭업에 데미지 먹어주시고. 아, 근데 오늘 또 시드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의 운세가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상점에서 아이템이나 하나 사볼까? 오, 플러그다! 오, 뭐야? 아니, 그냥 샀는데 플러그야. 아, 근데 플러그 쓰기가 힘들어요. 어차피 악마방이라. 천사방 가는 거였으면 아, 그래, 뭐 사기꾼이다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거 어차피 악마방이고 하트도 컨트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칸 피해 받는 대신에 나이스.
아, 주작은 아니지. 악마방인데. 치킨 먹을 때 한 끼에 한 마리 다 먹냐고요? 아니요? 어디 보자. 데미지나 올리고. 두 칸짜리를 먹긴 먹어야 돼요. 그죠? 오, 인큐네? 나이스. 저거는 먹지 말고. 그러면 황금방을 안 갔네. 황금방 갔다가 내려가야겠다. 좋은데? 인큐버스까지? 아, 뭐야. 아, 어? 오. 어차피 두 개 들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 어차피 나는 두 개 드는 사람이니까. 좋았다잉. 아, 이것도 좀 아쉬운데? 돈만 먹고 내려가야겠다. 야, 좋습니다. 블라인드. 왼쪽에 있는 건 뭐였을라나? 별로 뭐 안 좋은 거였겠지 뭐, 그지? 아니, 까먹은 게 아니고 이거 어차피 이거는 블라인드였으니까. 나이스. 악마 확률 올려주고. 어? 내 펫이 고정되는 거거든요? 보세요. 일단 버려. 버려놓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펫이랑 뭉치면서 하나가 돼요. 이렇게. 인큐랑. 대박이죠? 요거 좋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비밀방 이 녀석. 좋았어. 비밀방 딱 열어주면서 소울 나이스. 피맥이 근데 필요한데? 큰일 났네. 플러그가 이거 봐봐. 악마방 갈 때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니까? 여기다 놔주시면은 그치. 어? 뼈맥인데 이거 뼈맥에다 데미지요. 그리고 뼈아트당 데미지요. 이걸로 이따 거래하면 되고. 테크 2인데 그닥 소울하트만 사고 상점템은 돌려도 그지? 어? 이거 비밀방인가 보다. 그렇지. 생긴 게 딱 비밀방 같았어. 다이스가 좀 남는데? 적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굳이 사지 않는 걸로. 뭐 없나? 오, 배터리 뭐야. 근데 못 먹어. 어? 배터리가 모자라. 아야, 뭐야. 어? 아니, 나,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그치. 어느 정도 노렸다고 볼 수 있지.
그때그때 맞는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뭘 늙기 싫어요. 아니 이거는 임기응변 했잖아요. 임기응변 했습니다. ISTP 특. 이런 갑작스러운 상황에 잘 대처한다. 역시 MBTI는 과학인가? 악마 열려주면서 하, 뭐 어째 그냥 먹어야지. 어? 모래시계 가져가는 게 더 나을지도? 시간을 되돌리는 거거든요? Good, good. 하다가 이제 마음에 안 들어. 고백했는데 막 실패했어. 그럼 잠깐 되돌려가지고 그런 느낌 있잖아. 뭔 말인지 알죠? 이거 공짜로 열쇠 먹어주고 그런 느낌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달방 들어가야 되는데? 그럴 때 이걸로 하트 바꿔주고. <laughs> 어? 어? 아, 나 이거 다이스 다 썼는데. 혈사 먹고 가자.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 구피발 뭐야? 아니 이럴 수가. 굳이 근데 와일드카드 쓰지 말고 다음 기회를 노리자. 좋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혈사가 지금 조금 삐뚤어져 있죠? 버려주시고 일렬로 맞춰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오, 미쳤다 미쳤다. 아, 투구피인데 이거 어떡하지? 저기다 근데 와일드 쓰는 거는 조금 그렇지. 가자. 꼴랑 하나 돌리는데 카드를 쓴다? 너무 아깝지. 야, 근데 오늘 악마 좀 괜찮네, 폼이. 그죠? 연사가 좀 많이 모자랐는데? 종양돼가지고. 딱 피해주고. 그니까 이거를 잘못 눌렀다. 피할 수 있었는데. <laughs> 아, 이게 손가락이 좀 삐끗했어. 아, 이것도 좋은데. 동전 더 먹는 건데. 근데 지금 장신구를 이제 버릴 수가 없네. 이제는 고정을 해도 되거든요. 뭐 펫 먹을 거 다 먹었고 지금은 좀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장신급수가 나오나? 절대 맞으면 안 돼요. 뼈트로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플? 에이플은 필요가 없지. 아, 뭘 자꾸 늙기 싫다야. 나이가 듦으로써 노련해지는, 이거 왜 안 떴냐? 그런 것도 있는 겁니다. <gasps> 럭 오증가 소울하트 모드템 필요 없고. 오? 어? 잠만. 이거는 spin up. 아, 이거 어떡하지? Tech X랑 먹으면은 범위만 꼴랑 증가되는 효과. 그리고 이거는 아이템 번호를 그대로 플러스 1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거를 먹는 게 맞긴 한데. 가자. 그리고 돌리면 보호막이네요. 이 원에 닿은 적은 데미지를 입고요. 그 다음에 이 원에 닿은 눈물은 확률 반사. 그렇지, 그렇지. 쌍다이스 돼버렸고. 이제 그럼 슬슬 높이격을 한번 해볼까? 한 대도 안 맞겠다는 뜻? 오, 하이브 마인드? 어차피 구피 할 거 아니야, 그지? 와, 진짜 별로다. 어떡하지? 어차피 구피 할 거니까. 어? 야, 두 번 올리면 갓헤드인데요?
아이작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캐릭터가 뭐임?
아이작에서 제일 좋은 캐릭터는 아이작이죠. 한번 올리고 와일드카드로 한 번 더 올리고. 이야, 아니 이거 뭐야? 버그야? 갓헤드 샤스 감소의 유도 효과까지. 이야, 이거 와일드카드 너무 야무지게 썼다. 진짜. 내려가자. 허허허허허. spin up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얼마나 억울할 뻔했어. 그죠? 어허, 뭐가 주작이에요. 오늘 행복한 하루다. 아, 요즘 그래. 진짜 삶에 재미가 없다 보니까 그냥 아이작 하면서 템 잘 나오는 게 그게 내 하루 행복이야. 얼마나 얼마나 불쌍해. 맞지? 그쵸. 캐릭터 중에는 아이작이 제일 낫죠. 모드 캐릭터 제외하면. 다이스가 있으니까. 진짜 요즘 재밌는 일이 없다. 아휴. 연사 감선 안 돼. 스핀 다운이 모자라거든요? 악마가 100이니까 채워가야겠다.
이야, 어? <laughs> 이거 하나 올리면 불심이야? 아니 왜? 어째서? 아니, 어? 뭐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나 좀 별론데? 아, 근데 여기가 망했다. 그지? 여기가 망했어. 아니 오늘 이렇게 돼버리네 이게. 아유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 아유 무슨 주작이에요. 그저 스핀업이 운이 좋을 뿐이지. 아, 왜 또 그런 눈으로 쳐다보세요. 하이 참. 오늘 게임은 끝났구만. 그죠? 근데 연사템이 하나도 없어. 거기다가 투구피야. 기분이 좀 안 좋은걸? 아, 또 왜 째려보세요. 미션 어려운 거 한다고? 아, 또 왜 그러세요. 쉽게 쉽게 가면 좋지. 서로 서로 좋지 않나. 아, 달방을 못 가네 이거. 너무 깔끔해. 공중 그런 거 없나? 공중. 천사템 2개요? 불심 갓헤드가 좋지 않을라나? 아니면 소드 이런 거? 아이고 편안합니다. 그래요. 어? 편안하이. 이야. 아니 근데 이게 안 뜨네. 에휴, 운이 없나 보다. <laughs> 운이 없나 보다. 에이. 뭐야, 뼈어트 2개 뭐야? 뼈어트당 데미지업 있기 때문에. 어? 도박코인이네? 도박코인? 도박코인? 어? 두 번 올리면은 테크야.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두 번 올리면은? 세 번 올리면? 베들레헴이네? 뭐야?
좋은데? 배 둘레 해미라. 오케이. 야, 이 안에 들어가면은 확률 데미지 무시해. 데미지 연사가 대폭 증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방의 위치를 찾아주기 때문에 지도나 나침반이 없어도 델리를 찾기가 쉬워져. 아, 근데 오늘 진짜 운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게 연사가 하나도 없어요. 뭔 말인지 알죠? 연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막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아. 아, 진짜로 딱 피해주고. 기본. 기본, 기본. 아, 좀 약한데요? 어? 에이프릴이네? 돌리고? 돌리고? 아, 별론데요? <laughs> 아니, 약하잖아. 운 좋은 걸 떠나서 약하잖아요. 데미지 꼴랑 22. 연사템 하나도 없고. 인정해, 안 해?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배리어 컨트롤이요? 배리어는 요즘 안 좋아졌잖아. 옛날, 부동산 영끌. 그런 때처럼 이게 부동산이 좋을 때가 있고 주식이 좋을 때가 있고 그리고 배리어가 좋을 때가 있는데 이게 패치되고 나서는 배리어 효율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굳이 안 쓰는 거예요. 하면 하지. 하면 하는데 안 좋아졌기 때문에 이거를 위지를 먹을까? 대각선으로 몰빵을 해볼까? 그게 낫지 않나? 대각선. 굳이 대각선? 돌릴까 그냥? 그래, 돌리자. 연사, 하, 드디어 연사긴 한데 샤스는 그래 뭐 조금 올라가도.
어? 잠만. 길을 잘못 들었나? 아, 여긴가 보다. 여기네, 여기야. 미싱노요? 아, 미싱노를 굳이? 여기서 먹는다고? 아, 지금은 델리 가서 두 대 안으로 깰 자신이 있어요. 이 정도 템이면. 두 대 이상 맞는다? 바보예요, 바보. 오? 이야, 9피해 주면서 몬스터 때릴 때 50% 확률로 내 데미지 2배 파리가 나오는데 하이브 마인드 때문에 지금 내 데미지 4배, 그리고 다단 히트기 때문에 파리가 더 많이 나오고요. 끝났는데 이거는? 찾았다. 델리리움 이 녀석. 뭐지? 왜 안 나오지? 이거 하면은 맵 보여줍니다. 아, 저쪽이었네. 왼쪽이었네. 템복사다. 다이스나 복사할까? 근데 뭐 해도, 바운스다.
바보 끄덕끄덕.
아, 근데 지금 체력이. 아이고, 2,000원 감사합니다. 바운스 좋거든요? 바운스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다 챙겨봐봐. 그렇지, 그렇지. 대충 해. 대충 해, 대충. 두 대 이상 안 맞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하트 다 갈아도 됩니다. 자, 이제 눈물이 이렇게 한번 튕겨요, 벽에. <clears throat> 어? 아, 잠깐만. 어? 뭐지? 아, 잠깐만요. 이게 왜 여기, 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아래쪽이, 어? 오른쪽으로 가, 아, 뭐지? 아니, 이상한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어? 아니, 이거 아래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갔는데, 아니, 아득바득 파밍하는 게 아니고, 어플 먹어줍니다. 럭 14일 때 내 데미지 4배. 아, 제가 뭐 좋다고 여기서 아득바득 파밍하겠어요.
꼴랑 델리 잡는데, 어? 도착했다. 아, 왜 여기 있냐 얘? 뭐냐? 그럼 한 대도 안 맞고 잡아볼까? 이게 바운스가 있어서 막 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알아서 맞거든요? 어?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휴, 다행이다. 아.